시칠리아의 여행의 하이라이트 에트나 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날도 역시 날씨는 너무 깨끗한 청명한 하늘 아래에서 에트나 산으로 출발합니다. 호텔 숙소에서 일어나 날씨를 점검하고, 옷을 바람이 불고 춥다고 해서 옷을 얼마나 많이 껴입었는지요. 호텔 주변을 살짝 엿보기로 하고 잠깐 나와 봤습니다.
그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시칠리아 사람들의 그 조상을 확인을 해 본 결과 이베리아 반도에서 온 사람들일 수도 있고 그리스에서 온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제일 가까운 근거던 왕조 중에 하나가 시칠리아고요.
압도적인 경치를 자랑하는 유럽에서 가장 높은 활화산 3350m죠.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활화산 중에 하나, 에트나 화산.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러 층들이 보이시죠? 네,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서 춥게 느껴질 거라고는 해요.
여러분, 사실은 저도 모르고 여행을 시작은 했지만 작년 여름에도 11월에도 계속 활화산은 분출이 되어서 그 카타니아 항공이 공항이 다 폐쇄되었고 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도 역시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하면은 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안고 출발했습니다.
아예 여기 앉으실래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에트나 화산
자, 우리 왼쪽 보시면 지금 집이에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점심 식사하시고 버스 탑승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어제처럼 한 2시쯤 버스 탑승하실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제우스 신이 괴물 티폰을 물리치고 이 산 아래에 가두어 두었다고 해서 이 티폰이 갇혀져서 몸부림치기 때문에 화산 활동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쓰시는 분은 챙겨주시고, 케이블카를 탈지 안 탈지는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케이블카는 어찌됐든 만약에 타게 되면 한 케이블카당 6명까지 탈 수 있습니다.
네, 이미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미끄러지지 않는 접지력이 좋은 신발을 꼭 신어야 하고요. 저도 여러 신발이 있지만은 에트나 화산에서 신을 수 있는 가볍고 미끄러지지 않는 접지력이 좋은 앵글부츠를 신고 갔는데 역시
말을 하고 걸어야지.
미끄러지지 않고 발이 따뜻하면서, 그리고 어찌나 옷을 많이 입었던지 막 둔탁합니다.
자, 걸어봐, 걸어봐. 뒷모습 찍고 걸어가라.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 케이블카를 탈 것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기대를 하면서 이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에트나 화산 쪽으로 가는 중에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하늘이 맑고 갈 수 있다라니. 예, 케이블카를 타고 2500m까지 오르는데 저희는 케이블카는 오늘 안 가고 이 미니버스를 타고 2920m의 봉우리까지 이동한다고 합니다. 사계절이 있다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은 일단은 그 검은색 그 화산 그 에트나 화산이 지금 눈이 와서 이렇게 하얗게, 그러나 조금씩은 검은색으로 살짝살짝 보여지기도 하고요. 눈이 쌓인 곳은 무릎 밑에까지 쌓여 깊이 들어가기도 하고 바람에 날려버린 것들은 약간씩 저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화산 폭발의 위험이 있다고 판단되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경우는 등반이 금지될 수 있지요. 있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천운을 받고 <laughs> 이제 에트나 화산으로 지금 미니버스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더 이상 미니버스는 갈 수 없고 우린 여기서 이제 투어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 이 압도적인 경치, 대자연의 앞에서 무어라고 말할 수 없는 표현력이 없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제우스 신이 괴물 티폰을 물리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산 아래에 가두었다고 하면서 이 티폰이 갇혀서 몸부림치면서 그 화산 활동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과연 정말 도착을 해서 보니 그 말이 뼛속에 <clears throat> 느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눈 위에 딩그렁 에트나 화산에서의 눈 위에서의 딩글링을 보면서 드디어 드론을 펼쳐서 영상을 보시는데요. 와, 정말 드론 띄우기에 너무나 적합한 날씨였습니다. 그렇게 심하게 불고 있다던 그 바람도 없고 춥지도 않고요. 상상외로 너무 포근한 날씨였습니다. 얼마나 옷을 많이 끼워 입었기에 뒤뚱뒤뚱 했습니다. 하지만 드론을 촬영하는 순간에 어느 순간 갑자기 드론이 보이지 않아요. 아, 저 아르메니아 세반호수에서 드론을 날려버렸던 그 기억이 있기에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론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떡하면 좋아. 또 잊어버리진 않는지. 이거는 더 비싸게 주고 산 건데 하고 이제 드론을 펼쳐서 작동했던 그 장소에서 빨리 남편을 불러서 자, 전기줄 너머로 갔으니 이쪽으로 와 보세요 하고 소리소리 고함을 쳐서 불러서 잠깐 옮겼더니 드론이 잉 하는 소리와 함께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드론이 보였습니다. 안도의 숨을 쉬고 멋지게 촬영해준 드론한테 감사하면서 얼마나 기뻤는지요. 자칫하면은 몇 분 사이에 저 눈 속에 또 두고 올 뻔한 이 에트나 화산에 두고 올 뻔했던 그 드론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우리 같이 갔던 그룹 모두가 숨죽이며 드론의 소리가 납니다. 네, 조용히 해보세요 했는데 드론은 이 전기줄 너머로 더 멀리 멀리 갔다가 다시 제 자리로 왔습니다. 전선 내 눈 쌓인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드론과의 촬영 중에서 숨막히는 잠깐이었지만 얼마나 심장이 <laughs> 쿵쾅쿵쾅 했는지요. 그리고 저 하늘 아래 구름 아래 드론 촬영은 멋지게 영상으로 우리에게 남아 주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예, 사실은 눈이 없는 계절은, 예, 지금 저렇게 손뼉을 치고, 드론 찾고 이제 드론이 우리 눈앞에 보여서 펄쩍펄쩍 뛰면서 내려옵니다. 그 정상까지도 걸어서 트레킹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가는 곳은 여기까지이고요. 자, 현지 이제 로컬 가이드가 그 분출됐던 모습을 보내준 사진입니다. 와, 대단하지요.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식당으로 이제 점심 시간이 되었네요. 무사히 마치고, 예, 더웠어요. 사실은. 얼마나 옷을 많이 껴입고 껴입고 또 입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어떤 지인으로부터 에트나 화산의 그 와인이 그 소믈리에 했던 사람인데 이 와인이 고급지며 좋다라고 해서 저희도 같이 갔던 분 중 여러 병을 구입하지만 저희도 한 병을 사서 이제 가족과 함께 아직 개봉은 안 했지만 이제 며칠 후에 먹으려고 지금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오모 광장으로 내려와서 여기는 사실 그 카타니아의 심장과 같은 곳이기도 하고요. 오벨리스크 시청사, 대성당, 에트나 거리로 연결되어져 광장 한가운데 있는 그 코끼리상은 용암으로 제작되었답니다. 저기 보이죠? 네, 검은색 코끼리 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카타니아 대성당으로 왔는데 또 다른 이름으로는 성 아가타 대성당으로도 불려지고 있고요. 그 카타니아 수호성인 아가타의 유물이 위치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타니아 대성당은 화산 폭발로 인해서 그 지진, 그 폭발로 피해가 입었었고 지진으로 여러 번 파괴되어서 재건되었는데 19세기에 지금 지어져서 현재의 모습으로 완성되어진 곳입니다. 이렇게 외투를 벗을 정도로 따뜻해요. 정말 우리나라의 10월 초 날씨. 저렇게 외투를 다 벗었어도 전혀 춥지 않았어요. 살랑살랑 피부에 와닿는 체감 온도는 정말 여행하기 딱 좋은 계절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요새인데 시내 중심가의 요새이기도 하지만 외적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이 성 밑에가 이렇게 많이 파여 있죠. 물로 외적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이 깊이가 지상에서 보는 것과 달리 지금은 물이 없지만 좀 보세요. 이러한 모습들 상당한 깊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곳곳에 이런 요새들이 참 많아요. 지나가는 길목에 보여지고요.
Che ci rifanno due vite. Siamo sogni spenti in tutto l'universo, a buttare un po' di rabbia.
아, 이제 여기 벨리니 극장으로 왔습니다. 네, 마시모 벨리니 극장은 오페라 극장이기도 하지만 그 카타니아의 빈첸초 벨리니 광장에 위치한 오페라 하우스라고도 불리고 있죠. 이탈리아 오페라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5대 작곡가 중 하나로 꼽히는 벨리니를 기념하기 위해서 1890년 완공한 이 오페라 극장. 와우. 그렇게 그닥 크지는 않았지만은, 예, 여기 시칠리아에서 이 벨리니 극장은 대단한 면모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벌써 야경으로 접어들었네요. 반짝반짝 빛나는 야경 투어. 그래서 두오모 광장 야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두오모 광장은 1700년에 중세적인 광장을 재건해서 만든 곳인데요. 카타니아의 심장과 같은 곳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는 시청사와 대성당, 에트나 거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저녁인데도 밤에 해가 졌는데도 외투를 입지 않았어요. 예. 예, 저 오벨리스크가 있는 그 코끼리볼 만든 그 분수가 있는 곳. 시청사. 아, 네. 저렇게 뭐 찢어진 우산도 있고 알록달록하게 보여주는 우산은 원래 영어로 umbrella, 뭐 방어하다, 막아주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오물을 사용하고 나서 버릴 때 가려준다라는 뜻에서 나온 유래인데 이렇게 예쁘게 또 이렇게 알록달록 이렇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았고요.
네, 이제 이럴 때도 약간 저녁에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고요. 항상 시칠리아 가실 때는 레인코트와 우산은 꼭 지참해야 합니다. 터벅터벅. 예, 저는 레인코트를 입었지만 안 입은 사람들은 약간 비가 뭐 흠뻑 젖지는 않았지만 수산시장 쪽으로 약간의 비릿한 냄새가 나고 이제 수북히 쌓여있는 홍합. 거의 이제 가게 문을 닫아가는 추세였습니다. 바지락 뭐 이런 것들도 보여지고요. 바지락 같은 조개류 보여지고 있고요. 예, 이제 밤 야경에 좀 음산해 보이기는 하지만 터벅터벅 걸어서 아무나 볼 수 있지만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웅장한 자연의 신비 에트나 화산을 여러분 같이 힐링하면서 보아주셨고요. 여기까지 2부 시칠리아 여행을 마치고 다음 3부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